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시즌 팔은 사녹 대규모 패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랜드마크의 변화와 신규 콘텐츠 루트 트럭, 멋있는 스킨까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배틀그라운드는 에란겔을 시작하여 미라마, 카라킨, 비켄디의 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 아직 사녹 스토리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배틀그라운드의 스토리가 시즌 팔을 기점으로 사녹 스토리가 공개된다면 모든 맵의 스토리가 공개됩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왜 스토리를 만들고 있으며 앞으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까요? 배틀그라운드의 세계관은 글렌 스코필드의 영입 후 틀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글렌 스코필드는 세계적인 스토리보드 디렉터이며 콜 오브 듀티 시리즈, 데드스페이스 등 명작 게임 스토리 제작에 이바지한 우수한 디렉터이죠. 배틀그라운드의 스토리는 현재 글렌 스코필드의 큰 도화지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시즌사 에란겔, 시즌오 미라마, 시즌육 카라킨, 시즌칠 비켄디. 지난 시즌 동안 배틀그라운드의 스토리 배경을 알렸습니다. 맵 테마별로 스토리가 구성되고 서바이버 패스가 나왔지만 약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스토리 배경만 알렸기 때문에 느린 스토리 전개에 큰 관심이 가지 않은 분이 많이 계셨을 겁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왜 일 년 동안 스토리 배경만 공개했을까요? 튼튼한 스토리 구성을 위한 기간은 짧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스토리보드 디렉터를 두고 맵 테마 스토리만 맡긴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적어도 배틀그라운드 스토리 모드는 나와줘야 글렌 스코필드의 영입이 의미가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스토리 모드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는 큰 그림이 이제 공개되고 있습니다. 스토리 배경으로 지역, 시간, 테마 등 다양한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제 스토리에 출연할 캐릭터가 등장해야겠죠? 최근 배틀그라운드 공식 커뮤니티에서 시즌 팔 사녹의 인물 네 명을 공개했습니다. 덩컨 슬레이드, 런치미트, 줄리 스켈즈, 메디슨 말홀트라. 이 네 명의 인물은 배틀로얄 전장에 투입될 참가자로 보입니다. 참가 운영 보고서에는 인물의 다양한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출생 국가, 성별, 키와 몸무게, 혈액형, 모발색과 안구색까지 말이죠. 인물이 자라온 환경과 성격을 알 수 있는 다양한 정보가 있지만 이 부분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배틀그라운드의 스토리 모드입니다. 참가자 운영 보고서에는 스토리 모드가 출시할 것을 예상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캐릭터 보유 기술입니다. 스토리 모드라면 인물마다 특징과 스킬이 나누어져 있어야죠. 보유 스킬이 있다는 것 자체가 캐릭터 능력이 있다는 것인데 이 점을 보아 스토리 모드를 생각할 수 있죠. 공개된 사녹의 인물 네 명, 보유 기술을 볼 때 스토리 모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패시브 스킬과 액티브 스킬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배틀그라운드 스토리 모드가 출시한다는 것을 가정하여 뇌피셜 가득 넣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물 덩컨 슬레이드입니다. 표준 무기를 사용하고 탄탄한 신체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무엇보다 표준 무기와 폭발 장치를 사용하여 특수한 모습보다는 가장 기본에 충실한 캐릭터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덩컨의 엠포 스킨이 있는 것을 보아 대중적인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강한 리더십 스킬이라는 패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위험한 상황을 헤쳐갈 수 있는 액티브 스킬을 보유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덩컨 슬레이드였습니다. 두 번째 인물 런치미트입니다. 복싱 선수 출신으로 육탄전에 매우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각종 무기를 사용할 수 있으나 다른 캐릭터와 특징이 겹치면 안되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풀어보자면 배틀그라운드에서 런치미트의 에이케이엠 스킨이 있습니다. 남성 캐릭터인 덩컨 슬레이드와 런치미트는 돌격 소총을 주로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덩컨 슬레이드는 오 탄 에이알, 런치미트는 칠 탄 에이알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누어 캐릭터의 특징이 겹치지 않게 됩니다. 아주 그럴싸한 뒷받침이 엄청난 뇌피셜을 만들어줍니다. 스킬은 없지만 기술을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것을 보아 다른 캐릭터의 기술을 흡수하는 패시브 스킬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런치미트였습니다. 세 번째 인물 줄리 스켈즈입니다. 칼날 무기를 사용하여 근접 전투 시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줄리의 카구팔 스킨이 있는 것을 보아 저격소총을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근거리의 칼과 장거리의 저격으로 전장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킬에 대한 정보는 없으나 저격수라는 특징에 관련한 스킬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이상으로 줄리 스켈즈였습니다. 네 번째 인물 메디슨 말홀트라입니다. 저격수 훈련을 집중적으로 받아 저격수 능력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매드의 큐비유 스킨이 있는 것을 보아 지정사수 소총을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미국 군부대 시설에서 저격수 훈련을 집중적으로 받아 뛰어난 저격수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벼운 무기를 다룰 수 있는 것으로 보아 기관단총 혹은 보조무기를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아이티 공대에 입학한 정도의 엔지니어로 보유 스킬은 차량 수리가 아닐까 합니다. 이상으로 메디슨 말홀트라였습니다. 이처럼 캐릭터의 특색 있는 특징과 능력이 다양하게 설정되었습니다. 스토리 모드가 나온다는 것은 글렌 스코필드의 영입으로 기정사실이었고 스토리 모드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아직 자세한 정보는 없으나 칠월 이십일 사녹 스토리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스토리 모드가 어떻게 나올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추가 소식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배틀그라운드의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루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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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